안녕하세요. 이집어때 노성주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실입주금 0원으로 입주가 가능하시면서 디자인과 그리고 생활 인프라 역시 모두 다 잡은 빌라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에 위치해 있고요. 4개동 28세대로 꾸며져 있습니다. 전용면적 22평, 실사용 평수는 32평을 사용하는 현장이고요. 분양가는 준공전 대출 감정 중에 있으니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기준층, 복층, 그리고 테라스 세대로 나눠져 있습니다. 타입 또한 다양합니다. 3bay, 4bay 구조로 나눠져 있으니까요. 만족할 만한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교통 또한 나쁘지 않습니다. 일반 버스, 광역버스를 모두 이용하실 수 있는 정류장이 400m대에 위치해 있고요. 경강선 경기 광주역은 4km대로 떨어져 있습니다. 자, 초등학교는 800m, 그리고 중학교는 500m, 고등학교는 3km대로 떨어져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와 학군을 모두 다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지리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자, 지리적인 장점과 디자인이 훌륭한 오늘의 현장, 기준층과 복층 세대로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3칸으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옆쪽 벽면은 템바보드가 쓰여져 있는데요. 이 현장은 곳곳에 템바보드를 참 잘 쓰셨어요. 일괄소등 스위치는 이쪽에 되어져 있고요. 화이트 프레임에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은 되어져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넓은 거실 공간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소재부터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바닥에는 진한 우드톤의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과 벽면은 모두 다 화이트톤의 벽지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 분위기는 굉장히 중후한 멋을 내는 것 같아요. 자, 천장부터 살펴보면요. 가운데는 실링팬이 떡하니 자리하고 있고요. 메인등 없이 모두 직부등과 간접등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자, 창호는 KCG 이중창호로 되어져 있고요. 자, 이쪽이 소파 자리가 될 것 같은데요. 4인용 배치까지는 무난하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뒤쪽 벽면에는요, 이렇게 벽등 두 개가 포인트가 되어져 있는데요. 거실 분위기를 더 좋게 하는 것 같아요. 자, TV 자리는 큰 사이즈의 TV도 무난하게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 공간은 살펴봤고요. 저는 뒤로 나가서 테라스 공간은 어떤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테라스 공간으로 나와봤습니다. 빌라 테라스가 잔디 정원으로 꾸며져 있는 경우는 흔치 않은데요. 나만의 정원을 꾸미실 수 있는 로망을 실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폭은 굉장히 좁지만요. 야외 테이블은 설치가 가능한 면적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베큐 파티라든지 홈카페로 꾸미시는 거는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옆쪽으로는 높게 펜스가 쳐져 있기 때문에 시선 교차할 일이 없기 때문에요. 사생활 보호는 충분히 지켜질 것 같습니다. 자, 무엇보다 이쪽에 방수 콘센트와 부동 수전이 있기 때문에 마당 관리하시는 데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테라스 공간 살펴봤고요. 저는 안으로 들어가서 나머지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제 저는 다시 실내로 들어왔고요. 거실 맞은편에 있는 주방 공간은 어떤지 살펴볼게요.
자, 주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제일 먼저 다이닝 공간부터 살펴볼 텐데요. 자, 이쪽에서 식탁 배치를 하시게 된다고 하시면 6인용까지는 무난하게 배치가 가능하시고요. 자, 다음으로는 냉장고 자리인데요. 냉장고 박스가 따로 짜여져 있진 않지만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져 있어요. 자, 다음은 이제 본격적으로 메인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메인 주방은 전체적으로 11자형 동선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앞에 있는 아일랜드부터 살펴보게 되면요, 조리 공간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인데 굉장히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져 있고요. 3구 인덕션과 하츠 제품의 후드도 잘 매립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래쪽 공간은 모두 다 수납 공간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앞쪽에는 이렇게 템바보드를 잘 쓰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귀여운 느낌과 세련된 느낌을 동시에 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옆쪽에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잘 시공이 되어져 있고 광파 오븐 렌지도 시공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사각 싱크볼, 앞쪽에는 환기창도 잘 되어져 있고요. 식기세척기도 시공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저는 뒤쪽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다용도실로 들어와 봤습니다. 워시타워 놓으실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져 있고요. 자, 그리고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충분히 확보가 되어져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픽스창과 환기창도 시공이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다용도실은 뭐 습하거나 아니면 환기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밖으로 나가서 나머지 공간 살펴볼게요. 자, 이번에는 마스터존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마스터존 앞쪽에는 이렇게 우드톤의 템바보드를 잘 쓰였기 때문에 이 공간도 굉장히 또 멋스러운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마스터존 살펴볼게요. 자, 마스터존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이 공간은 온전한 침실로만 사용하셔도 충분합니다. 큰 사이즈의 침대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시고요. 이쪽에는 붙박이장도 설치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유로운 공간에는 원하시는 가구 배치하셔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삼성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는 큰 전창은 아까 말씀드렸던 잔디 테라스가 보이기 때문에 안방에서의 전망도 굉장히 훌륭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뒤쪽에 있는 드레스룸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오늘의 현장에서 가장 포인트가 될 만한 공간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섹션별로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요. 활용도나 실용적인 면에서 굉장히 좋을 공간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는 파우더룸이 꾸며져 있는데요. 뒤쪽으로 템바보드로 포인트가 되어져 있고 조명이 나오는 거울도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여유로운 공간이 좀 있어요. 의료기기 같은 거 놓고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공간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에는 오픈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데일리 옷 같은 거 놓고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자, 뒤쪽에도 공간이 좀 나눠져 있거든요. 설명을 이어나갈게요. 자, 뒤쪽 편에도 이렇게 조명이 나오는 거울과 건식으로 쓰실 수 있는 세면대 이렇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샤워 가능하실 수 있는 샤워 공간이 이렇게 따로 확보가 되어져 있습니다. 세면대도 되어져 있고요. 온전한 샤워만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도 꾸며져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옆쪽 포켓도어를 열게 되면요, 용변 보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따로 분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실용적으로 잘 꾸며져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스터존은 다 살펴봤고요. 저는 나가서 나머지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마스터존 앞에는 공용 욕실이 준비가 되어져 있어요. 살펴보겠습니다.
자, 공용 욕실에는 이렇게 골드로 포인트가 되어져 있어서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양변기, 수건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거울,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과 이동이 가능한 샤워기까지 이렇게 갖춰져 있기 때문에 샤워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자, 위쪽에는 환기창도 잘 놔져 있어요. 자, 다음으로는 서브룸을 살펴볼 건데요. 서브룸은 주방 뒤편에 먼저 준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서브룸부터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서브룸으로 돌아와 봤습니다. 가구 3종 배치하시는 데는 문제 없으실 것 같고요. 위쪽에는 삼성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큰 창호도 나져 있기 때문에 완벽한 방으로는 뭐 손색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바로 앞쪽에 두 번째 서브룸이 있거든요. 살펴볼게요. 자, 다시 밖으로 나왔고요. 두 번째 서브룸은 첫 번째 서브룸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서브룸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첫 번째 서브룸보다는 면적이 더 넓게 잘 나와져 있어요. 위쪽에는 삼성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창호로 잔디 테라스가 보이기 때문에 전망이나 면적 면에서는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거는 테라스 세대였고요. 저는 위층으로 올라가서 복층 세대는 어떤지 또 살펴볼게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복층 세대로 올라와 봤습니다. 1층 같은 경우에는요, 기준층과 테라스 세대와 거의 동일하니까 설명은 건너뛸 거고요. 계단실을 먼저 보여드릴 텐데요. 공용부 공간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 3개를 온전히 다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계단 아래쪽에 이렇게 공간도 있기 때문에요. 창고 공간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공간입니다. 저는 위로 올라가 볼게요. 자, 복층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제일 먼저 복층 고가 궁금하실 텐데요. 제 키가 178이에요. 그런데도 뭐 보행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 오히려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성인 남성분들도 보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실 것 같고요. 복층은 섹션별로 잘 나눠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간 활용에서는 굉장히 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일 끝에 공간부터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복층의 끝에 공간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공간도 지금 문을 설치하게 된다고 하시면요, 이쪽은 온전한 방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이쪽 아래쪽에는 붙박이장 같은 거 설치하셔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는 환기창도 잘 나져 있습니다. 자, 환기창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요, 카메라 뒤쪽 부분에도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맞통풍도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아요. 저는 저 뒤쪽에 있는 공간도 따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복층 맞은편으로 와봤습니다. 이쪽이 활용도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쪽 공간까지 뭐 허리 숙임 없이 끝까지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책상 같은 거 놓아두시기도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요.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안쪽 깊숙이 공간이 여유가 더 있습니다. 위쪽에는 환기창도 잘 놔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저상형 침대 같은 거 놔두시고 침실 공간으로 활용해 보셔도 굉장히 좋을 공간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콘센트도 준비가 잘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가운데 부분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쪽은 고가 낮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도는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붙박이장 같은 거를 설치하셔서 잔짐들 보관하시고 이쪽은 통로로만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말씀을 드리자면 사이클 같은 거 놓고 운동해 보시는 공간으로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테라스로 나가게 되는데요. 자, 테라스로 나와봤는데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다양하게 꾸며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옆쪽으로는 큰 펜스가 나져 있기 때문에 뭐 시선 교차되는 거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위쪽으로 보시는 거는 모두 다 녹색입니다. 자연이 경관이 다 확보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뭐 홈캠핑 좋아하시면 홈캠핑장으로 충분히 꾸며보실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져 있어요. 자, 옆쪽에는 부동수전과 콘센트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요. 활용도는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모든 공간 다 살펴봤고요. 저는 밖으로 나가서 주차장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주차장 공간으로 나와봤습니다. 주차 공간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주차 스트레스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세대당 200%의 주차 공간을 제공하기 때문에 여유롭게 주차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모든 공간을 다 살펴봤습니다. 자, 장점 가득한 양벌동 신축빌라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의 현장이 궁금하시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